할렐루야. 우리 이천이십오 년 어, 벌써 십이월 마지막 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성가대 찬양과 고백처럼 정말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 베드로에게 주셨던 그 미션을 가지고 하나님은 한 해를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계속 어, 말씀 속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만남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마지막 주면서 또 제가 참 좋아하는 인물인 다윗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집니다. 어, 다윗은요, 어, 메시아가 오시는 어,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또 그만큼 성경의 많은 부분을 다윗이라는 인물에 할애하고 있고 또 그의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어, 지나치지 않습니다. 한 주간 다윗에 대한 이 말씀을 이렇게 계속 묵상하면서 다윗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어린 시절, 그 목동의 시절도 다윗에게는 참 중요한 응답의 시간이거든요. 손의 공교함과 마음의 성실함으로 양 한 마리도 잃어버리지 않았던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를 이끌어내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또 다윗이 어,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무엘을 만남으로써 다윗에게 미션이 딱 회복되어지니까요. 이날 이후로 다윗은 또 여호와의 신에 충만했죠. 그런 이유를 가진 다윗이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 서서도 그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그런 노바디의 사람이었고요. 또 이제 왕이 되고 좀 좋은 응답이 있냐 싶은데 또 사울 왕과의 긴 광야 같은 그런 관계 속에서 오랫동안 또 힘든 도망자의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요. 또 왕이 되고 성전을 회복하고 언약궤를 회복하는 중요한 또 응답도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오실 메시아의 예표로서의 다윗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고 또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언약과 미션도 너무나 많지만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다윗과 므비보셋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하나님의 중심을, 언약을 회복하는 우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지막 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대부분 왕이 되면 첫 번째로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대통령이 되고 나면 지난 정권의 흔적을 거의 다 사라지게 만들죠. 그래야지 새로운 자신의 힘과 어떤 기반 속에서 정치를 해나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왕이 되면요, 이전 왕의 일가는 철저히 제거하고 그 왕의 흔적은 사라지게 하는 것이 보통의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사울 왕의 일가는요, 더더욱 없애야 되는 존재예요. 일평생 자신을 쫓아다니며 힘들게 한 왕이 이전 왕이었던 사울 왕이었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오늘 우리가 사무엘하 구 장에서 봤던 다윗의 행보는요, 여느 왕과는 완전히 다른 행보예요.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있어요. 어떻게 철천지 원수의 손주를, 그것도 이전 왕의 아무 일이 없었으면 므비보셋은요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를 남겨둔다라는 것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도 반란이 일어날 수 있는 많은 소지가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 위험 부담에도 불구하고 그가 므비보셋을 용서하고 자신의 왕의 자리로 초대했다라는 것은 엄청난 일이죠. 그게 바로 복음의 힘이고 복음의 여유입니다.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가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걸어갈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힘이 뭐겠어요? 좋은 건 좋고 안 좋은 건 안 좋은 그런 육신적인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좋고 나쁨을 떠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길을 여유롭게 힘있게 갈 수 있는 그 영적 서밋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하 구 장에 보면 다윗이 이릅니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많은 신하들이 그렇게 들을, 들었을 거예요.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 없지? 다 죽여야 된다. 사울의 흔적은 하나도 없어야 된다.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의 질문은요, 그런 일반적인 생각이 아니에요. 사울의 집에 아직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그에게 은총을 베풀겠다. 너무 믿겨지지 않는 말을 하는 거죠. 므비보셋도 자신을 찾는 사울 왕의 소식을 듣고요, 두려움 가운데 사울 그 다윗 왕에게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울 왕에게는 남아있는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손주가 한 사람 있었습니다. 이 므비보셋, 므비보셋은 다리를 저는 자였어요. 사무엘하 사 장 사 절에 봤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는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이제 사울 왕가가 무너지니까요. 모든 그 왕가의 자녀들은 다 멸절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니 그 유모가 그 므비보셋이라도 살리려고 들고 뛰다가 그 아이를 떨어뜨린 거예요.
그때 그 아이가 떨어져서 두 발을 다 절개된 그런 상황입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이 찾을 때 어디 있었냐? 어, 시바라고 하는 사울왕의 신하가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이 로드발이라는 지역은요, 완전히 이스라엘에서 버려진 베냐민 지파의 땅인데 완전히 버려진 황무지와 같은 땅이에요. 그래서 그 지역을 어, 황무지에서 따와서 로드발이라고 부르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없고 비천하고 버려진 자들이 사는 그곳에서 자기 집도 없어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얹혀 사는 사람이 지금 므비보셋인 거예요. 한 나라의 왕자였는데 한순간에요, 집도 없고 있을 곳도 없는, 또 몸도 온전치 않은 완전히 버려진 자요. 그 므비보셋의 이름이 수치라고 합니다. 부끄러움. 온갖 부끄러움과 수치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 바로 므비보셋이었어요. 오늘 그를 다윗 왕이 찾은 겁니다. 그리고 그를 왕의 상에 초대를 합니다. 너는 이제 나와 같이 밥을 늘 먹을 거다. 그 말은요, 왕자의 신분이 된 거예요. 그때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성경에서 제가 본 표현 중에서는 가장 상스러운 표현이에요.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그만큼요, 이 므비보셋이 자신의 인생이 얼마만큼 무너졌고 망가져 있는지 그걸 고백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므비보셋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요, 내가 어디에서 구원받았는지를 아는 거예요. 다윗은 므비보셋을 보면서 저 사람이 죽은 개와 같은 존재이구나 이렇게 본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죽은 개 같은 존재였음을 알고 있었어요. 목동이던 나, 아무 공로도 없던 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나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그 은혜를 알기에 그가 므비보셋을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그를 왕의 자리로 초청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다윗에게는 하나도 어렵지 않은 일이었어요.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보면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성경은 우리가 태어나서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가 태어나서 어떤 실수를 했기 때문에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죄악 중에 태어났고 죄인으로 태어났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죄와 허물로 이미 우리가 죽었다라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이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살리신 게 아니라 죽었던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거예요. 죽은 상태 속에 태어나서요, 영으로는 완전히 죽었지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무언가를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종교고 그게 우상 아닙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죽은 가운데 태어났고 죄와 사망의 법 가운데 태어났어서 세상에서 말하는 운명, 사주, 팔자대로 쫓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쫓아가는 그 죄와 사망의 법을 누가 붙잡고 있냐라는 거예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상 신, 임금, 사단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사단은 거짓말쟁이고 처음부터 죽이는 자고 살인한 자는데 그 살인자가 계획한 판대로 내가 쫓아가면서 살아가니까, 그 사기꾼이 짜놓은 판대로 내가 쫓아가면서 살아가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니. 처음부터요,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태였어요. 답이 없는 인생이었다니까요. 그러니 어떤 인생을 살든지요, 지옥 배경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죽음을 피할, 육신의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영적인 죽음, 영적인 재앙, 영적 문제를 피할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고달프고요, 수고롭다니까요. 죽은 문제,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땅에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살아서 뭘 한다고 뭐가 되겠어요? 영이 죽어 있는데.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스스로 살 수 있는 완전히 힘이 없기 때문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죽어있는 그 상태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하셨다고 했어요. 그리스도가 누구신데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요, 참 왕, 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그리스도 아닙니까? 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참 선지자를 보내셔야 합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내 인생에 길이 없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의 문제가 처음부터 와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뭐 하셨어요? 참 제사장이 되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죄 문제를, 운명 사주팔자를 죄 없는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의 대속물이 되신 거예요. 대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겁니다. 그 은혜를 받은 다윗이기 때문에 오늘 므비보셋에게요, 정죄가 아닌, 심판이 아닌, 복수가 아닌 자기가 받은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를 용서하고 그를 다시 하나님의 형상의 그 자리, 왕의 자리에 본인이 초청받았던 것처럼 초청하는 거예요. 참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말은 저와 여러분의 원래 자리, 므비보셋이 정말로 그 개와 같은 자리에서 왕의 자리로 올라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회복했다라는 승리의 선언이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회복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자는요, 어떻습니까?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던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자들은요, 이전과 달라요. 문제 속에, 위기 속에, 갈등 속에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확인한 겁니다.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푼 다윗은요, 단순히 요나단이 자신에게 은총을 베푼 형제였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보면 원수가 된 사람을 보면 좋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미워지게 된 이유는 사실 더 좋았기 때문이거든요. 좋았던 기억도 있지만 뭔가 안 좋았던 그 기억이 지금 원수가 된 거거든요. 우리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으면 나쁜 것이 모든 좋은 것을 덮어버려요. 그래서 사람들이 한 번씩 그런 얘기 하잖아요. 백 번 잘해줘도 소용없다. 한 번 실수하면요, 그 백 번이 싹 없어지잖아요. 사람은 그래요. 아무리 요나단과의 관계가 좋아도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던 그 은혜의 복음을 알지 않고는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그 은혜를 베풀 수가 없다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가 용서되지 않는다면, 어떤 사건이 내게 용납되지 않는다면 사실은 내가 어디에서 구원받았는지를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사실은 영적으로 완전히 깜깜한 상태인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은 그것을 잘 나타내 줍니다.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우리 결산의 달인데요. 임금이 만달란트 빚진 자를 데리고 와서 그에게 이 빚을 갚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이 만달란트를 갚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 종이 엎드려 내게 참으소서, 내가 다 갚으리이다 하면서 애원합니다. 이 임금이요, 그 종이 너무 불쌍해서 그 만달란트의 빚을 다 탕감해 줬어요. 그 종이 이제 그 빚을 탕감받고 돌아서서요, 자기 집으로 가는데 누구를 만납니까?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를 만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만나서요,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독촉합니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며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자기가 했던 그 임금에게 했던 그 모습 그대로 하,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런데 그는 허락하지 아니하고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둡니다. 이걸 본 동료들이요, 몹시 딱하게 여겨 만달란트를 탕감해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게 됩니다. 참 자기만 자기를 모르죠. 옆에 사람이 이제 보고 이제 또 신고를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죄는요, 사실은 개인이 평생 일을 해도 갚을 수 없는 은혜예요. 오늘 우리가 탕감받은 이 만달란트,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줬던 이 백 데나리온을 보면요, 일 데나리온은 하루의 임금이라고 합니다. 한 사람이 일을 했을 때 임금. 그게 뭐 차이가 날 수도 있겠죠. 평균적으로 제가 십만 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백 데나리온은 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그래도 한 사람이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천일을 일하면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런데 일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면 만 달란트는요, 육조 원이에요.
그러면 한 사람이 자기 임금을 아무리 평생을 벌어도 갚아서, 갚아도 갚을 수 없는 돈이 이 만달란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복음은요, 내 개인의 평생을 발버둥치고 살아도 얻을 수 없는 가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 땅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전적으로 탕감받지 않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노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요, 만달란트는요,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걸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땅의 저주와 재앙, 근본의 그 문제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다 탕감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도 이 복음을 알고도 이 복음을 모르니 여전히 백 데나리온을 갚지 않은 자의 목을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내 상처가 커서가 아니에요. 내게 그 원수된 사람이 나에게 너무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탕감받은 만달란트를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복음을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만달란트를 잊는 순간 우리는요, 나와 상관없이 다시 왕의 자리를 내려놓고 종의 자리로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왕의 자리에 초청하셨어요. 죽은 개와 같던 우리의 인생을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 속으로 인도하셨어요. 므비보셋에게 다윗은 말합니다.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이 므비보셋에게 시바가 원래 사울의 종이었으니 일평생 므비보셋의 종이 되게 합니다. 그런데 시바에게 아들이 열다섯이고 종이 스무 명이면요, 그의 식솔은 어마무시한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구원은요, 작은 용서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는데 그까지도 하나님은 책임지시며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왕의 상에서 앉아있는 그 므비보셋이 다리가 나은 게 아니에요. 여전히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다리 저는 거를요, 앞에서도 얘기하고 몇 번째를 얘기하시는지 몰라요. 마지막을 마무리하면서까지 굳이 먹음으로 예루살렘에서 산이라 하고 끝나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상처, 우리의 문제 이걸 다 해결하고 왕의 자리에 앉은 게 아닙니다. 여전히 두 발을 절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상처도 있고 조건도 있지만 왕의 자리에 앉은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두 발 저는 것을 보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오늘 어디에 앉아 있느냐. 나의 침소에 죽은 개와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느냐. 언약궤 옆에 왕의 자리에 앉아 있느냐. 정말로 내 인생에 절대 불가능한 그 문제를 알 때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게 되고 더 이상 수치와 부끄러움의 자리에 앉지 않고 왕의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앉게 되는 거예요. 그 자리는요, 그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을 보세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제는요, 우리 차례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다윗은 그 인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요, 이 므비보셋을 용서하는 이 장면이 사실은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회복하시는 장면이거든요. 이제는 그 그리스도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했기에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누리며 정말로 원수된 현장에, 또 무너진 현장에, 죽은 개와 같이 아무 소망이 없고 답이 없고 사람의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용서할 수도 없는 그 현장에 다윗과 같이 남은 사람이 있느냐. 그 속에 남은 자를 찾아 세우는 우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지막 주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예물의 제단을 드리러 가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만달란트를 다 탕감받고도 백 데나리온을 받지 않은 것에 집착하고 있었다면 그 모든 부분들을 마음과 생각 속에 또 삶 속에 내려놓고 이제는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로 모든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를 막고 있고 묶고 있고 매고 있는 많은 부분들에 왕의 자리에 나를 부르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한 주간 묵상하실 언약 붙잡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수된 현장에서 남은 자를 돌아보는 정말로 참된 용서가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사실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부분들이 손해보는 겁니다. 정말로 참된 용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이천이십육 년 죽은 개와 같은 나를 살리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제는 왕의 자리에서 참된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정말로 이천이십육 년에 나와 같은 자리에 있던 자를 세우신 그리스도와 같이 이제는 내 인생이 수많은 사람을 수치와 부끄러움 속에 있는 죽은 개 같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참된 서밋의 축복 속에 우리 온 교회가 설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합심으로 함께.